제가 원래는 손을 안 푸는 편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소리 설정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들릴지 지금 제가 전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소리 설정 하는 김에 이거 아 에이아이 좀 어렵던데. <laughs> 에이아이 좀 잘하던데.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저는 그냥 드론 여기 버려두잖아요. 그냥 없는 거다 생각하잖아요. 자, 어때요 소리? 자, 사운드를 들어요. 확실히 위잖아. 아, 확실하잖아. 발소리 들리죠? 어, 이거잖아요. 누가 나 못한다 그랬어. 아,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laughs> 니 잘 쏘네. <laughs> 아, 이거 핵이잖아 이거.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아니잖아. 아니 뭔데 이거? 원탭이야 뭐야? 너 유튜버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방금 그게 그거 아니잖아. 에이아이한테 이거 솔직히 이겨본 적 있으세요? 여기 채팅창에? <laughs> 아 이게 사실 이거 진짜 부끄러워서 제가 얘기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에이아이 대전을 여러 번 해보긴 했어요. <laughs> 한 번도 안 한 건 아닌데 한 번도 못 이겼거든요 아직.
Ten seconds to insertion.
근데 이거 진짜 이긴 사람, 아 그래서 내가 졌구나.
Five seconds.
<laughs> 아이 나 골드 야스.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어 골드 야스. 야스가 졌으면 나도 져야 되는 거잖아. 그거 아니잖아. 그 상도덕이 있는 거잖아요. 어, 킹 붙이지 마세요 거기. 킹 붙이지 마. 전 바로 달려가잖아요. 알람 깨지 않잖아요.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에요. 자, 자, 자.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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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패스, 패스. 손 다 풀었잖아. 손 다 풀었잖아. 이거 아니잖아. 자, 랭크 들어가, 들어갑시다. <laughs> 이거 아니에요. 자, 잘못됐잖아. 자, 랭크가 보자. 어? 아, 잠깐. 아, 손이. 아, <laughs> 손이 이거. 아, 이거 살려고 한 거 아닌데. 아, 그리드락 살려고 했지. 아, 진짜. 아니, 심지어 이, 이 자식 이거 둘이 붙어있네? 너 이 자식들. 아니, 세 명 붙어있네? 아니, 너희 확실한 녀석들이구나.
오, 뭐야 이거? 어? 도깨비를 밴해? 도깨비 그렇구나. 나 네크밖에 없는데 이러면 진짜. 아, 어쩔 수 없다. 네크 해야 되잖아. 어, 아이 진짜 네크 해야 되잖아. 이거 이 정도면 어쩔 수 없네. 아, 진짜 안 하고 싶었는데 진짜 도깨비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장난이었는데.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 펜리르? 오케이. 나 없잖아. 펜리르 없으면 없으면 꼽으니까 밴해. 얘들아, 피자 먹자. 자, 피자. 어이, 피자. 어이, 어이, 피자. 어, 어, 피자. 피자 먹어야지. 얘들아, 피자 먹어야지. 자, 이제 강화해봅시다. 자, 여기 어때? 딱. 와, 미쳤다. 자, 완벽한 peeking. 어? 아싸 십 원. 자, 하나, 둘, 셋. 자, 내밀어야지. 내밀어야지. 자, 절대 방금 깜짝 놀란 거 아닙니다. 원래 첫판, 첫판 이슈, 첫판 이슈. 헛, 헛자. 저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뒤는 팀원들 확인했잖아. 확인했잖아. 자, 첫판, 첫판 이슈, 첫판 이슈. 이거 핵이네. 어떻게 알았지? 그, 저도, 어, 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aughs> 그냥, 그냥 시원하게 날아가 버리네? 좋아, 좋아. 제가 여기 강화는 또 잘 알거든요.
Op four located.
여기 좀 별론가? 이거? 별로야?
Down to ten seconds.
아, 여기, 아, 여기 안 되구나. 자, 그리고 왠지 여기 딱, 여기 어때요? 여기. 이거 어떡할 건데? 아, 미, 미쳤, 미쳤다, 미쳤다.
Try to get through that.
미쳤잖아. 나와보던지. 소리 들려, 들었죠? 어, 근데 얘가 있네, 거기. 여기 아니야? 소리 못 들었죠? 자, 자, 딱 하고 딱.
Barrier placed. We're covered.
어떡할 건데 이거? 아, 안 그래도 저 레식 tracker 저거 얘기가 댓글에 한 번 있었는데.
아이 자식이, 너 확실히 근데 넌 확실히 부실골이다. <laughs> 너 확실히 부실골이야. 방금 너 봤어, 너. 너의 에임.
Ten seconds left.
나 봐버렸어.
Wall fortified!
이거 tracker 안 써도 너는 확실히 부실골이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나랑 딱 비슷해. 우리 잘 맞을 것 같아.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지나온 것 같은데 이미? 아, 자, 누구보다 빠르게. 자, 바로 가봅시다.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영삼이. 그래서 삼 등이에요. 자, 제가 딱 지금부터 tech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치가 딱 여기 이 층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laughs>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어, 여기는 아니에요. 자,
Ten seconds.
자, 어, 시간이 없네? 자, 자, 시간이 없으니까.
Five seconds to go.
아, 아, 잠깐만. 여기 아닌데. 아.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자, 이러면 어떻게 하냐? 그냥 열고 들어가. 그냥 열고 들어가 버려. 그냥 켜. 간지나잖아. 어. 그냥 내려가. 아, 저는 cam 안 키죠. 처, cam 안 깹니다. 네크잖아. 어. 네크. 나 네크야. 아, 나 네크야, 이 자식아. 발소리 그냥 들어버렸잖아. 자, 우리 팀 뭐 하나 한번 볼까? 자, 보자. 자, 문을 아직도 안 열었네? 이거 내 잘못 아니야. 아, 열었네. 이거. 아, 데이모스가 뭐하나? 음, 데이모스가 나보다 밑에 있네? 이거 내 잘못 아니야, 이거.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내 잘못 아니에요, 이거. 오케이. Nice try, nice try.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엔티. 이런 거 쳐줘야 돼요. Nice try. 아, 근데 너무 과한 텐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자, 차분하게 가겠습니다. 머리를 쓰는 아이, 골드야스, 골드야스. 어. 아이, 참아, 참아. 게임은 이겨야지. 정신 차려, 너. 이상한 거 손대지 마. 그거 아니야. 자, 부실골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딱 확실히 얘기할 수 있어요. 지금 드론 다들 쓸데없는데 가 있을 겁니다. 딱 보세요.
Ten seconds to insertion.
오오, 이 자식이 너 부실골 아니지? 아, 일 등은 다르네.
Five seconds to go.
자, 나머지 애들 봐, 이거. 아니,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야, 너 이 자식, 너 플래티넘 이상이구나. 확실히 알았다. 자, 지금, 아, 지금, 자, 바로 던져줘, 바로 던져줘. 너 합, 어? 어떻게, 어떻게 했지, 이거? 어? 뭐지? 타이밍 좋지 않았나? <laughs> 타이, 타이밍. 자, 걱정하지 마세요. 자, 손 풀었어, 손 풀었어. 자, 하나, 흐차, 흐차, 흐차. 어, <laughs> 이거는, 이거는 상대가 잘했다.
We have been eliminated.
이건 상대가 잘했어. 너희 자식들, 너희는 에메랄드 이상이다. 우리 서마이트, 기죽지 마, 너. 너 잘한 거야. 서마이트, 너 잘한 거야. 너 잘한 거야. 기죽지 마. 나 이 등. 나 이 등. 너희 못한 거야. <laughs> 일 호 이가 이 등이면 너희 못한 거 맞아. 너희, 오케이. 자, 바로 다음 매치.